애쉬 숙련도 이백팔십 점. 뭐야 이거. 베인이구나. 아니 뭐야 이거. 이백팔십 점 베인 뭐지? 몰라. 정글 잘하면 이기는 거지. <laughs> 정글이 잘하면 게임을 이겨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대 유체화 소리 나면 같이 유체화 키고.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도란 방패? 하남자네. 하남자네. 가로 열고 딩거. <laughs> 아, 상대는 텔포 있어서 이제 좀 맞아도 복귀텔을 쓸 수 있다는 게 좀 슬프죠잉? 아프네. <laughs> 아, 아파. 난 텔포가 없어. 나한테 온다네? 상대 텔포 있을 텐데. 어, 안 쓰네? 일단 육 렙. 아, 포션 먹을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을게요. 아끼면 똥 된다. 상대 이제 육 찍고 이제 또 난리 피울 수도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해? <laughs> 딩거가 만만하니? 뭐 육 찍으면 무적돼? 이 자식이. 근데 상대는 텔포. 한 칸 먹는 거 안 돼요. 텔포 아니라. 조금씩 전진했어요. 여기까지 전진했음. 와, 진짜 웃음벨이다 너. 한 칸 먹어도 되겠니? 다음에 한 칸 먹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bottom 죽었네. 아, 미드 죽은 거구나.
학살
bottom은 죽인 거고. 몰라. 아, 아무무 피 많고. 나한테 올 확률 있는데 이거 빨리 한 칸 먹고 도망가면 안 되나? 먹고 빼는 척. 숨어, 숨어, 숨어.
이! 이, 이, 이. 확실히 약해, 확실히 약해. 뭐요? 또 유치아 늘었다고 저러는 거 봐라. <laughs> 오면 죽어, 임마. 오면 죽어요. 이거나 먹어, 임마. 아이고, 먹지마. <laughs> 용스틸하면 뽀뽀 안 해줄 거야. 아이고, 존냐인데. 아싸, 쉽다. 쉽다, 쉬워. 이거 한 칸 먹고 갈게요. 너무 쉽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윙. 유충 감사해요. 에이, 맞겠냐고. 아, 이걸 안 들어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뭐, 궁 교환. 아, 들어올 줄 알고 궁 썼잖아. 근데 궁 없으면 너 근데 못 들어오잖아, 이제. 아깝다. 이러면 상대 텔포 빠지겠죠? 아깝다. 마나 어디 갔어, 내 마나. <laughs> 내 마나 어디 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쉣! 뭐야, 이거? 이거 못 잡잖아. 아니, 근데 우리 보스는 어떻게 된 거야?
파괴했습니다.
아, 형들, 우리 보스는? 아니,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형들, 우리 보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유, 나이스. 애들 잘한다, 근데. 안 깨져, 안 깨져. 유사텔. 삼분의 일 텔 썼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싸. 저.
정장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아무무 진짜 심각하다. 아, 나 진짜 모르겠어요. 형들, 나 진짜 몰라요. 형들, 어지러워요. <laughs> 어지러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나 너무 돈 많아. 정비 한번 하자. 아니, 박지 말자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지 말자며, 짜오야. 아, 스트레스. 아, 진짜. 아, 짜오야, 니가 박지 말자며. 아, 나라도 잘하자. 오, 나이스. 아니, 이게 골드야, 애들이? 뭐야, 상대나 우리나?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짜증이 나네. 짜증날 땐 짜장면. 어제 짜장면 먹었죠? 알리, 알리. 몸대. 몸대 한우. 아유, 이겼다. <laughs> 아무 개무시해버렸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진짜. <laughs> 너무 슬퍼, 게임이. 이게 맞냐고, 골드냐고, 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laughs> 아, 릴라 말하는 거. 야, 이거, 씨. 짜오가 bottom 못 터뜨렸으면 게임 졌겠다. 짜오 주자, 이거는. 우르곳이 그나마 다행인 건 유성이 아니야. 이러면 제가 사거리 싸움 안 주면은 진짜 괜찮거든요? 사거리 안 준다는 마인드로. 근데 대신 이제 붙었을 땐 진짜 세다. 집공이고 나는 정복자도 아니고. 그치. Nice. 씨에스 먹어주면 고맙고. 너랑 검이야, 너. 혼날래? 방패 안 사와? <laughs> 수학낫 안 사온 게 어디야? 그래, 그거 하나만 봐줄게.
헤헤헤, 멍청이. 먹어. 나이스. 어이, 야, 이건 막 마지막 거는 솔직히 놓쳐야 맞는 건데.
아, 그런데 문제가 뭐였죠?
나이스.
이 과학이
헤헤헤, 바보 녀석. 적중률 백 퍼센트? 왜 안 오냐? 지금 반갈인가? 릴리아는 일단 우리 쪽으로 출발했어요. 만날 수도 있겠는데?
조잡하게 설계되었군요.
만났다. 캠프가 어떻게 되니? 아씨, 우리 정글 봐주고 싶다. 내가 내려가고 싶다.
영원한 순환이
나이스, 릴리아. 이 정도면 기분 좋은데요? 이
설계도보다 작군.
정도면, 아!
퍼스트 블러드.
솔킬? 이번 판도 파트는 안 좋네. 일상. 일상이야. Q 하나 주고 W 선마 할게요. 한 라인 밀고 와드 해야겠는데? 까비. 왜? 그거 부시면 갱화준대? 어? 부시면 갱화준대? 어, 나이스. 안 끌렸어. 오, 씨에스 잘 먹었다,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요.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터렛 다 나가네. 와드 해야겠는데요?
위대한 발견은
아, 이거 나한테 올 수도 있는데 이게 참 정복자가 아니라. 이거 Q 하나 띄울게요. 어, 뭐야, 밑으로 내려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바, 우리 미드 어떡하냐? 아쉽다. 노플?
위한 공식을 적용해.
어디서 가니? 어, 아. 와, 제가 먹고 가야겠다. 기분 개나쁘네. 세나 말투 귀엽다. 아, 안 맞았네. 어, 아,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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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잉.
호이자. 너 근데 이 정통으로 맞았으면 가셨던 거야, 너. 알지? 아싸, 세 칸 뜯어먹었다.
적을 처치.
나이스. 감사, 감사하라 첫. 감사합니다. 그냥 잘해. 그냥 응원이 최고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깔끔한데?
적을
<laughs> 아, 근데 이거 미드 밀면? 와, 나이스. 엄지척이요. 미드 밀면 대박인데. 와, 이거는, 이건 맛있는데요?
포탑을
약간 여기 와든 것 같아. 텅텅텅. 고철 덩어리 컷. 와, 스탑 무빙 어떤데 방금?
날뛰고 있습니다.
어때요? 방금 스탑 무빙 뭐야? 멈춰! 탈론 개발린다. 이거 왜 미드 안 치죠? 다 같이 치는데? 아, 전령? 그래 그래. 전령도 좋지.
포탑을
탈론 너의 도주력을 보여줘. 안 믿고 있다고. 와, 진짜 쓸모없네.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지렸다 방금. 이건 핑 겁나 찍어줘. 이런 기분 개 좋다고. 기분 째지조잉? 보여주나? 후면 보여주나? 후면이 있어야 보여주죠? 통, 통, 통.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보여줘. 아, 난 진짜 잘못하는 게 없어. 근데 이 판 이겼다.
절대도 보다 작군.
안 온다, 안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근데 바론 쪽으로 돌아도 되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고고고고. 고고고고. 고고고고고. 긴 거잖아, 긴 거잖아. 릴리아야, 근데 빨리 왔으면 좋겠어. 아, 내 터렛 나갔어. 와우. 아, 근데 형. 형, 근데 빨리 왔으면 좋겠어. 형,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아우, 우리 사슴 빠르네. 헉! 뺏길 뻔했어. 뺏길 뻔했어. 야, 일단 이기긴 했다. 우리 날쌘돌이 탈론, 귀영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날쌘돌이, 날쌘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파. 했다. 머리 뚫렸네.
적의 억제기를
그리고 한 번 죽었다고 망하는 사람이 어딨어.